나는 나를 깊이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존재만으로도 같이 있습니다. 우주는 항상 나를 돕고 있습니다. 나는 우주의 리듬에 나를 맡깁니다. 우주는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실수마저도 나를 성장시킨다고 믿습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들으며 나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이끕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하고 완전합니다. 삶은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 줍니다.